한강의 가을밤이 화려한 빛으로 채워졌습니다. 사람들의 기대를 안고 한강 빛섬 축제가 개막했는데요. 한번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멋진 작품들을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다채로운 빛과 레이저가 물들이는 하늘과 강물. 정말 환상적이죠?
너무 특이해서 재밌었고 신났어요.
되게 신기하고 예쁘고 뭔가 처음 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, 시, 좀 신비롭고 색다른 것 같아요.
와,
한강과 어, 빛을 결합해서 어, 관람객들에게 어, 희망과 그리고 또 어, 힐링을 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시각적인 즐거움으로 힐링했다면 신나는 음악과 함께 관객들을 사로잡은 작품도 있죠. 이 작품 앞에서는 모두 절로 흥이 난 모습인데요. 마치 한 작품인 듯 스며든 관객들.
너무 재밌고요. 약간 영상이 너무 예술적이어가지고 전시회를 보는 듯한 그런 영상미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멀리서 보면 아름답고 또 가까이에서 보면 놀랍습니다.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 바로 반딧불이의 숲을 재현한 작품인데요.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네요.
반딧불이가 숲 안에 있는 것 같아요.
무한한 상상력을 미디어 아트로 만나볼 수 있는 빛나는 축제. 볼거리뿐만 아니라 즐길거리까지 다양합니다.
한강 빛섬 축제는 그 자연과 예술이 만나는 그런 장르고요. 저희가 오늘 시작해서 이제 그 십 일 동안 이루어지게 되고요. 또 많은 시민들이 이제 다양한 어떤 그 예술을 즐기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서울라이트 한강 빛섬 축제는 오는 십삼 일까지 매일 저녁에 함께할 수 있습니다.